빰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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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라바라바라밤.
자, 근로시간 주 52시간 가이드라인 발표. 티타임도 근무시간이냐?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긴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아, 미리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머리도 안 갖고 왔잖아. 아, 진짜 내 팬들이 이거 보면 깜짝 놀란다니까. 차!
네, 저희 바로 다음 달 1일부터 300인 이상 사업장에서 실시되는 주 52시간 근로, 거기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나왔습니다.
다음 달 1일부터, 7월 1일부터는 주 52시간 야근 외근 특근을 포함한 근로시간이 52시간 이하로 이제 돼야 된다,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아니 52시간 실시한다는 얘기는 예전부터 계속 있었잖아요. 뭐 지난 3월부터 계속 있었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시행에 앞서서 뭐가 정말 노동이고 뭐가 쉬는 거냐에 대한 이게 딱 가이드라인이 이제 딱 나온 그런 셈인 거죠.
있었죠. 근로시간 해당 여부 판단 기준과 사례, 뭐 이걸 발표했는데, 여기서 정말 정확하게 굉장히 다양한 사례에 있어서 이건 근로시간이고 이건 근로시간 아니다 라는 거를 정해줬습니다. 자, 이제
네, 이제 고용노동부가 정해준 거니까 이제 팀장님이랑 옥신각신할 필요 없이 고용노동부 말만 따르면 됩니다, 이제.
인사팀이랑도 싸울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저희 말만 따라오면 돼.
네.
저희가 고용노동부란 건 아니고 저희가 오늘 상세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상황입니다.
존대리 지금 뭐 하는 거야? 셋인데 얼른 들어가서 일 안 해?
아이씨.
어?
어?
띠리링?
띠리링?
자, 그렇습니다. 담타 커피타임 같은 경우 이제 근로시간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상사의 지휘를 받는 대기시간의 경우 이거는 근로시간에 포함된다고 하고, 그 대표적으로 이런 담배타임, 커피타임이 포함되는 거고, 임원 운전기사들의 차량 대기, 그리고 경비원들의 경비실 안에서의 휴식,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는 근로시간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사실 이게 좋아 보이지만 실효성이 없는 게 사실 담배 타임, 휴식, 뭐 커피 타임, 티타임 이런 거를 근로시간에서 제해오던 회사가 있었습니까?
아니 근데 최근에 약간 그런 걸로 약간 위기감을 조성하는 회사들이 있었어.
지금까지?
앞으로 근로시간이 줄어들면 너희들 커피 시간과 담배 시간은 빼고 산정하겠다, 이런 회사들이 있었거든. 이제 고용노동부가 정해줬습니다. 이거는 근로시간에 포함된다, 뭐 이런 얘기인 거죠.
아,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런 나쁜 짓 못하게 고용노동부가 선을 그어놓은 거군요.
뭐가 나쁜 짓이야? 담배 피는 게?
아니, 회사에서 나쁜 짓 못하게.
담배 피는 게 나쁜 짓이야.
아, 그러네.
담배는 건강을 해칩니다. Smoking kills. 자, 두 번째.
철주임, 오늘 회식인데 가야지. 어? 오늘 무조건 참석이야, 알았지? 뭐, 가!
집에 가라고요?
<laughs>
삐.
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논란이 되는데, 상사가 강요한 회식이더라도 이거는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이번에 고용노동부가 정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야, 정말.
그러니까 사기진작, 조직결속, 친목도모 성격의 사내행사는 근로시간 불인정이라고 하는데 뭐 그렇게 따지면 사내행사 뭐 다 이렇게 엮어놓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사실 회식 같은 경우도 회사 돈으로 하는 경우가 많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회식비 명목으로 팀에 좀 부여되는 돈이 있는데, 그렇게 회식을 하더라도 이거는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는다. 니들끼리 노는 거니까 회식을 10시간을 하고 12시간 하고 24시간 해도 이거는 근로시간 아니니까 알아서 해라. 다음날 출근 똑바로 해야 된다. 약간 이러는 거지. 자, 반대로 이제 상사가 지시한 거래처 회식은 근로시간 인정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 회식 자리에 뭐 거래처 사람이 왔다거나 뭐 접대하는 약간 분위기가 되면 이거 같은 경우는 회식을 인정한다는데, 아니 솔직히 거래처 사람 없어도 우리가 회식 때 하는 얘기가 대부분이 어떤 그런 회사 얘기 아니야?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럼 그 회식 때 앉혀놓고 무슨 얘기를 할 것 같아? 무슨 여자친구 얘기?
네.
그러면 성희롱이야. 남자친구 얘기 그것도 성희롱이야. 엄마 얘기 그것도 성희롱.
아니, 사실 저희가 회식으로 낭비하는 시간이 제일 많지 않습니까?
그쵸.
시간만 낭비하냐, 건강도 낭비하지 우리가 진짜.
아우, 다음날 출근하기 빡셔. 아니, 그리고 다음날 일이 잘 됩니까?
그래, 아 진짜.
그렇게 술 먹고? 잘 안 돼.
그러니까 술 먹고 토해가지고 흰 신발에 묻어가지고 막 해롱해롱 대면서도 이제 마누라한테 혼날까봐 질질 빨고 그냥 그거.
존슨 씨 그거, 존슨 씨 춤추는 영상 이번에 공개됐던데 술 먹고? 존슨 씨 맞죠 그거? 자, 그렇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존대리, 이번 주 토요일 우리 팀 워크숍이니까 소주 2병 들고 따라와. 저 가평 알지?
예? 예? 가평이요? 응?
응? 자, 그렇습니다. 이 워크숍 같은 경우에는 MT 명목으로 가면 근로시간에 포함이 안 되고 워크숍으로 가면 이게 근로시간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laughs> 이게 무슨, 아니 이게, 아니 그러면 이게 노동부에서 이렇게 말을 해준 거예요.
아,
너네 이제 워크숍으로 가지 말고 MT로 가라.
그러니까.
말이 워크숍이지. 그냥 거기 보통 한 오후 2시쯤에 도착을 한대 막. 그럼 한 오후 4시부터 술 먹어요 그냥.
아니, 그럼요. 축구 게임하고, <laughs> 축구 게임하고 술 먹는 거지.
맞아. 조건 한 시간 하고 이제 바로 술 먹기 시작하는 거지.
아니, 이게 진짜 워크숍의 개념을 이 고용노동부가 어떻게 받아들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거의 대부분 회사에서 워크숍은 그냥 MT입니다.
그래, 야, 이거 짠 사람들 진짜 한번 다.
거기서 업무적인 거 안 해.
아이씨.
자, 네 번째.
아, 팀장님, 저 외근 좀 갔다 오겠습니다. 근로시간 포함되는 거죠?
갔다 와.
포함되는 거냐고요?
응? 자, 그렇습니다. 이거 외국 출장 시 이동시간 같은 경우는 원칙적으로 인정하지만 현지 출퇴근이면 근로시간 인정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충무로에 직접 출근하고 직접 퇴근, 직출 직퇴라고 그러잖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동시간이 포함이 안 되고, 그 비행기로 출장 같은 경우에는 비행시간뿐만이 아니라 출입국 수속시간, 환승시간, 해외에서 이동시간 등 출장지에 도착하기까지 모든 시간이 포함하는 것이 이런 것이 원칙이라고, 그리고 뭐 그 여타 뭐 이런 것들도 세부사항은 그 노사가 좀 협의해서 결정하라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여지를 좀 열어놨습니다. 이렇게 보면 돼. 자, 마지막입니다.
그러니까, 네. 아, 주말인데 또 골프 치러 나가야 돼. 아, 그 들이랑 골프 쳐야 돼. 아, 씨, 이거 근로 인정 안 돼? 어? 삐.
원칙적으로 상사의 지시 승인이 없으면 근로시간으로 인정받기 어렵다라는 겁니다. 근데 솔직히 휴일에 골프 치러 가는 게 그 거래처들이랑 그게 과연 내 자유로 가는 거겠냐고.
그리고 그거를 보고하고 상사의 지시를 받고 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
그러니까 저 주말에 그 뭐 옆에 뭐 김 사장이랑 골프 치러 가는데 허락 좀 해주시오 이러겠어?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뭐야 회식 때 거래처가 끼어들면 근로시간 인정하는 거랑 또 다른 약간 그런 사례가 나오는 건데.
아, 그러네. 아, 그러네. 골프도 나가면 무조건 술 먹게 돼 있는데, 그죠?
아, 그러네.
그러니까.
그리고 이게 이동시간이 엄청 길어.
아, 그죠, 그죠. 아, 그러네.
그냥 골프 한 게임 치면은 그냥 거의 주말 하루 날린다고 보면 되는 거야.
하루는 진짜 다 날아가는 거, 거기다 술까지 먹고, 그리고 대리 부르고 그러면은 이거는 진짜, 야.
아, 그러니까. 아니, 근데 이게 근로시간 인정 안 한다고? 아, 이거 약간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또 토해가지고 흰 신발에 토 다 묻어가지고 마누라 볼까봐 또 흰 신발 다 빨고 앉아있고 그냥 그거.
자, 아무튼 대표적으로 저희가 5살을 알아봤는데, 존슨 씨 이 중에서 뭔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것 같아요? 인정할 수 없다. 직장인 입장에서.
이게 노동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이건 사실 고용노동부가 사측에 좀 많이 열어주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일단 워크숍 같은 거 그냥 다 MT 명목으로 다 가라는 거고, 회식 같은 것도 뭐 여러분들 그냥 사내 결속이라고 하면 되니까 그냥 무조건 여러분들 신경 쓰지 말고 회식해라 라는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아, 그러니까 그 고용노동부가 사전적인 의미에 매달린 것 같아. 회식이라는 거는 그런 일이 아니라 진짜 팀원들끼리 놀고 떠드는 거 아니야.
야, 너 되게 보수적으로 얘기한다.
왜?
어?
왜?
너 지금 뭐 노동부에 뭐 뽀찌 받은 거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야, 근데 아니 우리도 이제 같은 회사 직원이잖아.
왜 이래 이제?
그럼 우리가 주말에 만나서 순댓국 소주 마시는 건 그럼 회식이야 뭐 워크숍이야 뭐야?
어? 아, 우리가 서로 접대하는 거니까 그건 아닌 거지.
우리 거래처가 아니잖아.
아, 그러네. 그럼 사내 결속, 사내 사기진작 친목도모니까 그건 아니지.
일 얘기하잖아.
그럼 커피 타임인가? 순대 타임?
주말이잖아.
아, 어쩌라고!
난 포기한 적이 없소. 발버둥 치고 있어. 이보소 나도 살고 싶소. 일자리를 주시오.